아, 그리고 저 얘기할 게 있어요. 저 별명이 이제 폭중이로 굳혀졌더라고요. 그래서 다짐했어요. 이왕 우리 에이티니 분들도 폭중이라 부르는 거 <laughs> 본격적으로 <laughs> 본격적으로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기도 여상이 연습하고 있었는데 제가 방금 쫓아냈어요. <laughs> 아, 여상이, 여상이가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, 아 잠깐만, 이거 여상이 불, 부를래. 여상이가 아까 온다 그랬거든요. 여상이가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방이 많은데 옆방이 좀 좋아요. 조명도 좋고. 그래서 브이앱을 할 때 주로 여기서 하는데 여상이가 연습을 하고 있길래 여상이한테 톡톡톡 하고 들어가지고, 여상아, 내 생각에 지금 너 라이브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러면서 너 마이크 잡고 노래하고 싶지 않아? 말이면서 <laughs> 연습실에서 마이크 잡고 노래하라고. 그래서 여상이 또 순수하게 어 그런가? 나 지금 마이크 잡고 노래 연습해야 되나? 막 이러면서 갑자기 하더니 갈 때 돼가지고 어 근데 이상한데? 나 쫓아내는 거 아니죠? 막 이러더니 전화 안 받네. 연습 열심히 하나 보네. 전화 안 받는다. 연습 열심히 해. 그랬습니다. 착해 여상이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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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중아. 아, 폭중이 또 한 건 했대. 어, 왔다 왔다. 강여상은 들어오라.
안녕하세요. 어, 뭐야? 어, 이거 뭐야? 아, 조심, 이거 조심히 들어가야 되구나.
어, 이거 이거 그 뭐지? 뭐 밤중이야, 밤중이.
밤중이?
어, 밤비랑 홍중이 합쳐서 밤중이.
아, 밤중아 안녕.
응.
안녕하세요, 에이티니.
어, 얼굴 다 가리고 오셨네요.
아, <laughs> 약간 비몽사몽 나와가지고, 네.
아, 그래요? 아, 좋아요. 내가 그거 얘기했어.
어떤 거요?
너 쫓아낸 썰.
쫓아다닌 썰이요?
쫓아낸 썰.
쫓아낸 썰이요? 네, 에이티니 여기가, 여기가 제 방이에요. <laughs> 여기가 제 보컬룸입니다. 네.
그랬어요. 그래서 너가 와서 얘기하면은 일이 커질 것 같아서 내가 먼저 내 입장으로 얘기했어.
음. 아, 그래요? 아니, 저는 이제 아까 여기서, 아, 이제 방금은 춤 연습하고 왔고요. 이제 제가 아까 여기서 이제 노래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<laughs> 홍중이 형이 갑자기 문을 열면서 여상아, 넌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. 얼른 연습실 가서 라이브 연습을 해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<laughs> 아 내가 아니 라이브 많이 부족한 건가 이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뒤에 이제 우리 스태프분이랑 카메라 들고 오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 브이앱이구나 이러고 이제 쫓겨났죠. 네.
아니, 쫓겨났다뇨.
아,
여상이 씨한테 더 좋은 연습실을 제가 빌려드린 거예요.
아 그런 거예요?
제가 대연습실에서 이거 브이앱을 했으면 연습, 대연습실 못 썼을 거 아니야, 너는.
아 그렇죠.
그치? 너 대연습실 좀 그래서 춤 연습을 하다 왔어, 안 하다 왔어?
아 하다 왔죠.
어, 넌 춤 실력이 지금 여상이의 춤 능력치가 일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
아 다 이제 다 저의 아 무대를 위해서 아
우리 또 내년에도 무대 많고 한데 여상이 라이브 너무 잘하니까, 너 노래는 이미 너무 잘하니까, 너가 춤을 너 춤도 이미 잘 추지만, 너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지만 오늘은 뭔가 주말에 춤 연습했어요, 안 했어요?
네. 아 주말에요?
네.
아 약간 시간이 부족해서 조금 좀 많이 하긴 했지만 좀 덜했죠.
그게 덜했죠.
네.
주말에 노래는 많이 들었어요, 안 들었어요?
아 노래 많이 들었죠.
그러면 춤 연습이 딱 필요한 시간이었지 오늘.
아, 아 그래서 대현수 씨를 <laughs> 날 쫓겨 아 나를 보냈구나.
어, 그치. 아니, 아니요.
아,
큰 스피커로 노래 들었어요, 안 들었어요?
아 들었죠.
이 스피커가 좋아요, 그 스피커가 좋아요?
당연히 저 스피커 훨씬 좋죠.
하, 역시 음, 리더의 큰 뜻을 알아줘서 고맙습니다.
아 큰 그림. 아 네. 아.